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을철 억새밭으로 유명한 명성산 영상입니다. 명성산은 철원의 갈말읍과 포천시 영북면에 걸쳐있는 구백이십삼 미터의 산으로 산정호수를 끼고 있어 등산과 산정호수를 구경할 수 있는 곳입니다. 주변에 수변 둘레길과 수상 데크길, 놀이동산, 식당가까지 인프라가 갖춰져 있어 나들이 장소로도 사랑받는 장소인데요. 그중 가을철에는 명성산 억새꽃 축제가 열려 많은 분들이 방문하는 곳입니다. 산정호수 상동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등산을 시작하면 됩니다. 주차비는 이천 원입니다. 주차장은 넓은 편이지만 주말에는 자리가 없을 수 있습니다. 이때에는 임시주차장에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억새 군락지까지만 방문해서 구경하고 왔는데요. 산정호수 상동주차장에서 출발하면 명성산 억새밭 가는 길 현수막이 있어서 그 방향대로 따라가시면 됩니다. 등산 중에는 화장실이 없어서 입구에 있는 화장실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상동주차장에서 억새 군락지까지는 약 삼 점 삼 킬로미터 거리입니다. 저희는 중간에 쉬지 않고 걸어서 한 시간 십삼 분 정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중간중간 구경도 하고 쉬었다가 움직이면 한 시간 삼십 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산보다 명성산은 완만한 편이라서 어린아이들도 많았고 강아지를 동반해서 오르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다만 길은 완만한 편이지만 돌길이라서 등산화나 운동화를 신고 오르시면 좋습니다. 조금 오르다 보면 등룡폭포가 나옵니다. 삼 미터가 넘어 보이는 높이에서 낙폭이 큰 폭포인데 이 단으로 떨어지는 폭포라서 그런지 규모도 꽤 크고 멋있었습니다. 이곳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고 사진도 많이 찍는 포토존입니다. 억새 군락지에 도착하면 굉장히 넓게 억새밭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팔백 미터 고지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영남 알프스, 민둥산, 오서산, 천관산과 더불어 명성산 억새밭은 국내 오 대 억새 명소로도 꼽히는 곳입니다. 이곳은 해마다 수십만 명의 인파가 몰리기도 하는데요. 특히 햇빛에 반사된 새하얀 억새들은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가을이 깊어가면 단풍이 떠오르지만 단풍만큼 아름다운 건 바로 억새가 아닐까 싶습니다. 산 위의 억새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명성산 억새 코스를 추천드립니다. 이곳 억새밭에서 명성산 정상까지도 갈 수 있지만 한 시간 반 이상 가야 돼서 정상이 목적이 아니시라면 이곳 억새밭까지만 구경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명성산 억새꽃 축제는 억새꽃 나들이라는 이름으로 이천이십일 년 시월 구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삼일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시월이 가장 멋진 모습일 것 같습니다. 데크길을 따라 걸으시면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저희는 좀 늦은 시간에 올라가서 해가 지면서 빛을 박는 억새들이 정말 장관이었습니다. 이렇게 운동도 하고 예쁜 억새 구경하기 좋은 곳인데요. 저희도 재작년인가 한번 왔었는데 다시 와도 너무 좋았습니다. 이렇게 멋진 억새밭을 구경하고 다시 왔던 길로 내려갔는데요. 저희는 왕복 운동 시간은 두 시간 오십일 분 정도 걸렸고 총 운동거리는 칠 점 삼 킬로미터가 나왔으니 이 점 참고하시고요. 크게 힘들지 않는 코스지만 개인별 체력이나 건강 상태를 고려해서 다녀오시기를 바랍니다. 잠시 억새꽃 한번 구경해보시죠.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